자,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다. 좀 지겹죠? 그래서 평행하다. 그래서 평행하다. 잠깐만. 그래서 요것도 일단은 두 직선이 평행 아니면은 이제 세 직선이 한 점을 지난다. 그래서 평행하다로 먼저 풀면 요거 1번, 2번, 요거 3번 요렇게 봤을 때 이제 1번이랑 3번이 평행할 수가 있겠죠. 1번이랑 2번 지금 평행하지 않는 상황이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<clears throat> 1분의 3은 2분의 k가 돼서 k가 6이다 라는 거 하나. 그 다음에 2번이랑 3번이랑 평행하다라고 하면 1분의 3은 마이너스 1분의 k 이렇게 돼서 k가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하나. 그 다음에 교점의 좌표를 찾아보면 되겠는데요. 지금 저 1번과 2번의 교점이 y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아니다. 지금 마이너스 4,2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서 이게 이제 3번을 지난다라고 보면 되겠죠. 그래서 대입하면 12 플러스, 마이너스 12 플러스 2k 플러스 2가 0이 되면서 k는 5가 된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다 더해주면 답은 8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